아, 네, 안녕하세요. 쿠노입니다. 아, 처음으로 혼자네요. 왜 그러냐면 제가 멤버들 몰래 좀 단련을 하려고 합니다. 왜냐면 제가 또 레로 위로 못하잖아요. 그래서 좀 잘해지고 싶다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좀 해보도록 했어요. 오, 매칭이 됐어. 비가레나 좋죠. 아, 대형교차로 될 것 같은데? 제발 대형교차로만 아니라. 아, 교차로네요. 그럼 저는 돌격소총 들도록 할게요. 저 요즘 돌격을 좀 많이 키우고 싶거든요. 기본 무기 좋다고 해가지고. 네, 이렇게 들도록 하겠습니다. 아, 혹시 제 조합이 마음에 안 드셨다면 좀 훈수로 조금 좋은 조합, 돌격이랑 좋은 조합 추천해주세요. 제가 좀 못할 수 있거든요. 아, 저격으로 죽었어요. 저격으로 죽었어요. 오늘 좀, 아, 저격으로 죽었어. 이분 좀 잘하는 것 같거든요? 연... 세미? 예? 아, 압도적으로 너무 못하네, 내가. 트롤이었네. 일단 여기서 좀 있도록 하겠습니다. 존버를 좀. 아, 네, 여기서 총알이 올 것 같거든요. 여기서 조준하고 따라다라다 따라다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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라. 아, 또 저격소총으로 죽었어요. 그래도 열심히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희망을 잃지 않고 열심히 하는 게 진정한 고수다 이 말이야. 예? 와우. 아이, 저, 저 사람 겁나 잘하는데. 저격소총 들었어요. 어떡할까요? 아, 네. 아, 아, 삼탄 공격 오는데요? 하지만 멀리여서 그렇게 많이 맞진 않았고요. 헷! 몸! 한 대만 더 맞추면 돼요! 어, 네! 컷! 와우, 이 사람 겁나 잘해. 티배깅까지. 와우. 아, 미니건 들어야겠는데요.
쿠미건으로 또 제가 유명하죠. 일단 풀죠? 이건 일단 풀자. 어, 뭐야, 아무것도 안 했는데 승리. 아, 연습 때는 잘했는데. 아, 쿠미건 좀 아닌 것 같다. 재장전 해주고. 뭐지? 왜, 왜 계약이 됐을까요? 자, 딜, 딜, 어? 제가 이 쌤이 이 사람보다 높은데요? 에? 쌤이? 저 영알못이라 스펠링 좀 고쳐주세요. 스펠링이란다. 어, 저 사람 죽었네요. 어디 있죠? 상대가? 상대, 상대. 어디 있어? 어, 이겼네요? 또 아무것도 안 했는데 이겼다. 좀 한번 쳐, 아. 나가고 다시 한번 한 판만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한 판만 더 해볼게요. 뭐 여긴 뭐지? 아, 또 대교, 대교, 대교 이놈의 대교 그냥. 아, 그래도 뭐 다시 돌격소총으로. 아레나에서는 그거 flare gun이랑 화염병 써줘야 되는 거 알죠? 저는 쫄보니까 여기에, 여기에서 이렇게 여기서 좀 보여야겠다.
와, 알피지, 알피지 무서워요, 알피지 무서워. 주 영상도 이거니까 기대해주세요. 제가 얼마나 장인이 될지. <laughs>